손흥민이 토트넘 팬들에게 마지막 감사의 선물을 전했다. 저는 오늘 런던을 떠납니다. 손흥민이 맨시티 입단 계약을 완료했다. 맨시티는 다음 시즌 손흥민에게 등번호 칠 번을 줄 예정이다. 손흥민이 그의 미래에 대한 이해의 결정으로 세계 축구 커뮤니티를 떠들썩하게 만들었습니다. 손흥민은 런던을 떠나 새로운 클럽으로 이적하기 전에 자신의 팬들에게 마지막으로 감사의 선물을 전해주었습니다. 마침내 손흥민은 자신의 결정을 내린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토트넘 핫스퍼를 떠나기로 했습니다. 화이트 하트 레인을 떠날 때에는 그는 기자들과 마지막 인터뷰를 가졌습니다. 감정이 가득한 인터뷰에서 손흥민은 나는 오늘 런던을 떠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손흥민의 결정은 수백만 명의 토트넘 팬들이 실망과 아쉬움을 느끼게 했지만 동시에 그의 개인적인 경력 발전을 위한 새로운 문을 열었습니다. 알려진 바에 따르면 손흥민이 맨체스터 시티로 이적하는 이야기는 꽤 오랫동안 논의되었지만 지금서야 공식 발표되었습니다. 맨체스터 시티는 잉글리시 프리미어 리그의 주요 팀 중 하나이자 토트넘과의 강력한 경쟁 상대 중 하나로 손흥민의 새로운 목적지가 될 것입니다. 맨체스터 시티에 합류함으로써 손은 새로운 도전과 기회가 있는 새로운 여정을 시작하게 됩니다. 인터뷰에서 손은 자신의 결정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토트넘은 내 경력에서 뗄 수 없는 부분입니다. 나는 항상 나를 지지하고 사랑해준 토트넘 팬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이 나에게 아름다운 기억과 잊지 못할 경기를 선사해줘서 감사합니다. 토트넘 가족의 이런 열기를 정말로 기쁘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맨체스터 시티로 이동함에 따라 손흥민은 많은 팬들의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에스피 맨체스터 시티가 다음 시즌 손흥민에게 칠 번을 줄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이것은 다윗 실바와 라힘 스털링과 같은 이전 선수들부터 유명한 번호입니다. 국제무대에서 손흥민의 존재로 맨체스터 시티는 잉글리시 프리미어 리그에서의 타이틀 경쟁뿐만 아니라 아시아로의 영향력을 확장시키게 될 것입니다. 이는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를 창출하는 데뿐만 아니라 아시아 축구의 발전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손흥민이 맨체스터 시티에서의 새로운 여정의 준비를 하면서 토트넘 팬들도 손흥민이 그들에게 주었던 즐거움과 잊지 못할 추억에 대한 감사와 축복을 잊지 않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맨체스터 시티에서의 새로운 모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것은 새로운 도전일 뿐만 아니라 그의 축구 경력의 새로운 장을 열 것입니다. 토트넘이 이십 일 잉글랜드 셰필드에 있는 브레 레인에서 열린 셰필드 유나이티드와의 이천이십삼에서 이천이십사 시즌 프리미어리그 최종 라운드에서 삼 대 영 대승을 거뒀다.
토트넘은 최종전에서 웃으면서 후위 이십 승 육 무 십이 패, 승점 육십육을 확정지어 다음 시즌 유럽 축구 연맹 유에파 유로파리그 출전을 확정지었다. 셰필드는 최하위 삼 승 칠 무 이십팔 패, 승점 십육으로 다음 시즌 챔피언십 리그 이 부에서 뛰게 된다. 손흥민은 이날 데얀 클루셉스키 첫 골을 도우면서 리그 열일곱 골 십 도움을 기록하였다. 리그 통산 세 번째 골 마이너스 도움 기록을 달성했다. 십 다시 십 가입이 빛나는 것은 프리미어리그 한 시즌 십 다시 십 클럽을 세 번이나 가입한 선수가 얼마 되지 않기 때문이다. 프리미어리그에선 웨인 누가로 가장의 칸토나와 프랭크 램퍼드가 네 차례씩을 기록했다. 팬은 현재 리버풀에서 뛰고 있는 모하메드 살라, 첼시 레전드 공격수 디디에 드로그바 등이다. 십 다시 십 클럽 가입은 손흥민의 또 하나의 프리미어 리그 리빙 레전드 타이틀을 안길 수 있는 찬스였다. 손흥민이 백사십 년 토트넘 역사에 전무후무한 기록을 세웠다. 손흥민이 역사 상단 다섯 명만 해낸 대기록을 작성했습니다. 그뿐 아니라 토트넘 역사상 단 한 번도 존재한 적이 없는 기록까지 작성해 해리케인을 넘어 명실상부한 토트넘의 리빙 레전드로 자리매김하게 되었는데요. 이날 손흥민의 맹활약 풋볼 뉴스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토트넘은 이십 일 오전 영 시 영국 세대에 위치한 브라몰 레인에서 열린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시즌 프리미어 리그 삼십팔 라운드 셰필드 유나이티드에게 삼 대 영으로의 리그 오 위를 확정, 다음 시즌 유로파리그 행을 결정지었습니다. 토트넘은 셰필드와의 경기에 앞선 여섯 경기 중 이 승 오 패를 당한 상태라 팀 전체의 분위기가 매우 좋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셰필드 유나이티드는 현재 리그 이십일 호 앞선 다섯 경기에서 모두 패해 토트넘 다더 분위기가 좋지 않았는데요. 셰필드는 토트넘과의 경기를 갖기 전 이미 강등이 확정해서 이번 경기에 거의 아무런 동기부여가 되지 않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토트넘은 셰필드에 패하는 경우 첼시가 마지막 라운드를 승리하고 컵에서 맨유가 맨시티를 누르고 우승을 차지하는 이변을 만들어내면 유로파리그에 참석할 마지막 티켓을 놓치게 되는데요. 영국 현지 축구 기자들은 셰필드 전을 앞둔 공식 기자 회견에서 포스테코글루 승점을 일 점만 따면 유로파리그에 진출할 수 있는데 경기를 어떻게 가져갈 생각이냐고 노골적으로 조롱하는 질문을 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질문에 대해 나는 이 경기에서 반드시 이겨 올릴 것이다 라고 말하며 우리가 어디에서 끝이 나고 다음 시즌에 어떤 대회를 나가는지 아는 것도 중요하다. 하지만 우리가 해야 할 일에 대한 내 생각은 변하지 않는다라고 덧붙였는데요. 시즌 종료까지 한 경기만 둔 손흥민은 올 시즌 리그에서 열일곱 골 십 도움을 기록하며 토트넘 내에서 가장 많은 공격 포인트를 올렸습니다.
손흥민에 힘입어 지난 시즌 에이스였던 토트넘은 이번 시즌 막강한 경기력을 선보이며 리그 초반 엄청난 돌풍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하지만 후반기에 들어서며 손흥민이 아시안컵에서 혹사를 당하고 나머지 선수들이 부상 여파로 폼이 떨어지면서 팀 성적이 급전지하를 해 리그 오 위까지 미끄러져 많은 팬들의 아쉬움을 자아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손흥민은 원톱으로 출전하고 좌측에 브레넌 존슨, 우측에 클루셉스키 그리고 손흥민 아래에 메디슨을 포스테코글루 배치했습니다. 벤탄쿠르와 사르가 수비형 미드필더이다. 로메로 우측에 포로가 선발 라인업에 들었습니다. 이 라인업을 본 일부 전문가들은 맨시티전 전반전에 원톱을 비우고 사르와 메디슨을 올린 전술은 매우 독특했지만 결국 전반전에 골을 만들어내지 못하자 다시 손흥민을 원톱으로 올리고 예전 전술로 돌아갔다고 말하며 리전에서 하위권 팀을 상대할 때 존슨과 클루셉스키 그리고 메디슨 등이 하면서 탐욕스럽고 이기적인 플레이를 하는지가 이날 경기의 관전 포인트라고 말했습니다. 경기가 시작되자 많은 전문가들의 예상을 깨고 클루셉스키 최전방에 손흥민이 좌측 그리고 브레넌 존슨이 오른쪽에 서서 셰필드를 상대의 장면. 이를 지켜본 많은 팬들로부터 포스테코글루 명장병 걸린 것이냐, 왜 클루셉스키 원톱이고 날선 반응을 보였습니다. 손흥민은 왼쪽 윙포워드로 출전해 전반 십사 분경 페널티 박스 안에 있는 클루킥에 논스톱 패스를 넣어 토트넘의 첫 번째 골을 기록하는 어시스트를 하는데요. 이 장면을 본 많은 축구 전문가들은 클루셉스키 빈 공간으로 넣어주는 정확한 강도의 패스가 품이라고 말하며 손흥민의 간결한 한 동작으로 상대 수비 일곱 명이 세우는 구줄 수비가 그대로 역동작에 걸린다고 말했습니다. 손흥민은 이로써 열 골씩 도움을 세 번 이상 성공한 선수가 되었고 이 기록은 프리미어 리그 역사를 통틀어도 많지 않습니다. 이를 세 번 기록한 선수 중 현은 리버풀의 에이스 모하메드 살라가 유일하고 과거 첼시의 간판 스트라이크 있던 디디에 드로그바가 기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전설인 에릭 칸토나와 첼시 레전드 프랭크 램파드가 사 번에 있으며 루이가 총 다섯 차례 열 골 십 도움을 기록했습니다. 토트넘의 백사십 년 역사 동아리 기록을 삼 번 작성한 선수는 전무하며 해리케인, 루카 모드리치, 가레스 베일도 기록을 작성한 적이 없습니다. 여기서 시청하고 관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